오늘 마태복음 오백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가서, 제자들은 누구야? 두 제자죠. 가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명하신 그대로 행하여, 뭐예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다 수행한 겁니다. 행하여 나귀 및 나귀 새끼를 끌고 왔으며, 지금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어요. 근데 왜 둘을 끌고 왔을까요? 두 마리 끌고 온 이유는 뭐냐면, 새끼를 끌고 온 뭐예요? 나귀 엄마가 어, 가만 안 있죠. 동물들 말이죠, 여러분. 새끼들 만약에 엄마가 가만 안 있습니다. 이 동물 모성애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새끼를 끌면 엄마가 막 열받아 합니다. 또 엄마를 끌고 엄마는 새끼가 또 힘들어하죠. 엄마 없으면. 여러분, 이 아이와 새끼는 뭐예요? 아주 둘 어떤 관계입니까? 깊은 애정 관계예요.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둘 다 끌고 왜 왔을까요? 하나는 못 데리고 와요. 새끼이기 때문에 뭐예요? 못 데리고 와요. 그래서 이제 나귀와 새끼와 함께 같이 온 거예요. 나귀를. 그 다음에 나귀 및 나귀 새끼, 새끼를, 새끼 나귀를 끌고 왔으며 그들의 겉옷들을, 자, 겉옷 누구, 겉옷, 누굴 겉옷들까요? 제자들이나 그 예루살렘에서 환원한 겉옷들이에요. 겉옷들을 그들 위에 얹었으며, 누구의, 그들이 누굴까요? 두 나귀예요. 하나는 어미 나귀, 하나는 새끼 나귀예요. 어, 이상해요. 왜 하나님께서 겉옷을 양쪽에 얹었을까요? 그러면 두 개, 둘 다 탈 수 있을까요? 둘 다 못 타죠. 못 타요. 근데 나, 어미 나귀하고 새끼 나귀 두 개 다 겉옷을 다 얹었어요. 복수지, 복수. 두 개 다 얹었어요. 두 개 다 얹었으며 그분이 그들 위에, 이것도 이상해요. 어떻게 그들, 그들일까요? 어떻게 둘을 탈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앞에 어미 나귀가 있고 어미의 겉옷을 얹은 위에 타고 새끼 나귀는 연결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쫄래쫄래 따라오게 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귀를 타고 뒤에 쫄래쫄래 새끼 나귀가 따라오는 거예요. 웃기죠? 형상화되죠? 근데 뒤에도 겉옷을 얹었어요. 겉옷은. 혹시 타실까? 어쩌면 이런 생각이 납니다. 새끼 나귀가 타기에는 작고, 그렇잖아요? 타기에는 작고 또 안 타기에는 또 어느 정도는 성숙한 단계.
만약에 알 작으면은요, 겉옷을 얹을 생각을 안, 안 하겠죠. 그죠? 아니, 어떤 사람이 탈 수 없는 조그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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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새끼 나귀를 타겠어요? 못하죠. 그러니까 요때가 언제입니까? 어느 정도 성숙해가지고 예수님을 태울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때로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얹은 거예요. 둘 중에 타란 것이죠. 둘 중에 하나를. 그래서 타는데 그 따라오는 새끼는 탈 수 있는 단계이면서도 애매한 단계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왜 이런 걸 연출하실까, 하나님께서는요. 연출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항상 연출하죠. 여러분, 이 극작가들은요, 장면을 다 연출합니다. 의자 배열, 뒤에 색감, 빛의 조화, 날씨 다 해가지고 하나를 씬을 찍어요. 씬. 찍을 때 그 한 삼십 초 찍을 그 씬이 말이죠. 하나 찍으려면은요, 뭐 몇 시간 투자해요. 하루에요. 여러분, 하루에, 하루에 이 분 찍는데 하루 걸립니다. 영화 찍을 때. 영화 두 시간이죠. 하루 다, 영화 다 찍습니다. 이 두 시간짜리 한 번에? 아니에요. 그걸 찍을 때요, 이 분 찍는데 그냥 하루 종일 컷, 큐 반복합니다. 왜? 나올 때까지. 지금 뭐냐면은요, 예수님께서 나귀, 어미 나귀를 타시고 새끼 나귀를 쫓 따라오게 하는 걸 연출한 거예요. 뭐예요? 예수님의 제자됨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제자됨. 새끼는요, 어미 없으면 못 살아요. 왜? 애정 때문에. 어미도 애기 없으면 못 살아요. 이런 관계를 보여줍니다. 누가 탔을까요? 어미가 탔어요. 새끼는요, 탈 수 있지만 안 탔어요. 뭐냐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태우는 단계에 도달되는 것은요, 많은 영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구원은요, 구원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생각할 때 말이죠. 아, 예수 교회 다니자마자 구원 다 아닙니다. 구원은요, 교회를 다니고도 많은 세월이 지나야 됩니다. 여러분, 홍해 건넌다면요, 요단강은요, 많은 시간이 걸려야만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거듭남이 구원은 아닙니다. 거듭난 다음에도요, 구원까지는 많은 세월이 필요해요. 어떤 세월입니까? 회개의 세월, 불순종을 버리는 세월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구원을 말할 때 잘 이해를 못합니다. 왜? 아니, 구원 받았는데 뭘 구원? 구원은요, 어려워요. 예수님을 내가 태우는 단계가 구원입니다. 그런데 어떤 단계일까요? 나귀 새끼처럼 예수님을 탈 수 있을까 하는 단계. 그 단계예요. 예수님을 태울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몇 살일까요? 영의 나이가 스무 살이 도달돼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사람을 계수할 때요, 스무 살 때부터 성인을 계수합니다. 그래서 우리 출애굽 경도에서요, 육십만 명인데 육십 세 이상이 육십만 명이지 이하 많았어요. 이십 세 이하도. 몇 명일까요? 뭐 몇백만 명이죠. 육십만 명은요, 이십 세 이상, 육십 세 이하예요. 그러니까 그때가 뭐예요? 구원의 기간입니다. 구원의 기간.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많은 영적인 정죄를 해야 됩니다. 그전에는요, 구원이 확립이 안 된 단계예요. 구원 확립은요, 아직 안 된 단계예요. 언제 사람이 죽을까요? 구원이 확립된 다음에 죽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죽는 경우도 있고, 구원에서 얻고 죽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 믿음인데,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믿음은 내가 예수님을 태운 게 믿음이에요. 예수 안이 뭐냐? 예수님을 태운 단계. 그때는 예수님의 힘에, 영 성령의 법으로 내가 지배당합니다. 그 다음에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뜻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명령 앞에 순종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에요. 구원이요, 오직 믿음이에요. 믿음이 뭐냐? 태운 게 믿음이에요. 태운 게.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을 설명이 어렵죠. 믿음은 원래 충성이란 말이에요. 원래는요. 우리가 충성을 다 믿음을 번역했어요. 번역자들이. 충성인데 충성이 뭐냐는 거예요. 태운 게 충성이에요. 태운 상태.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예수님을 태우고 사는 거예요. 그게 제자됨이에요. 형상적으로는 쪼리 따라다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을 태운 걸 의미하고, 뭐예요? 실제 우리 삶 가운데는 모든 우리 예수님께 바친 것을 또한 상징합니다. 모든 걸 바치는 단계. 이번 주에 저희 교수님 가운데 한 분이 기도하는데 하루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네가 내게 모든 걸 바쳤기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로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모든 걸 바쳤다 뭐예요? 이게 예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구원입니다. 모든 걸 바치는 단계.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걸 바쳤죠. 이때 뭐가 됐습니까? 예수님께서 드디어 그리스도가 되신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갑니다. 구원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가 드디어 똑같이 내 모든 걸 하나님께 바치는 단계가 와요. 그게 뭐예요? 드디어 이제 구원이 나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구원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온 다음에 이십오 년 뒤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은요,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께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걸 전폭적인 순종의 단계를 말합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전폭 순종. 부분구원은 뭐예요? 아직 아니, 부분, 부분 순종 아니에요. 거듭나면 부분, 부분 순종합니다. 거듭나면은. 부분 순종이 구원이 아니에요.
그전에는요, 순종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불신이에요. 불신에 있다가 거듭나면 불순종 순종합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구원받으면 온전한 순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 그러므로 구원은요, 순종에 달린 겁니다. 순종에. 여러분, 우리는 전도할 때 그러죠. 예배에 와. 그러면 앉아서 구원 먼저 알아요. 아니에요. 예배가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은 뭐냐? 구원은 순종이 구원이 달라요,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만 다니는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모든 게 하나님 앞에 순종이 돼야 돼. 모든 삶이. 아, 이번에 이제 저희 성도분 가운데 제주도에서 이제 매주 올라오시는 게 힘드니까 이제 이사 오겠다는 분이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유가 뭐냐면 제주도에서 이제 있으시면서 아, 그 이제 가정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순종을 아, 아, 훈련 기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 후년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년 뒤에. 일 년 팔, 일 년 십 개월 뒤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왜일까요? 여러분, 그게 구원입니다. 거기에 순종하는 게 구원이에요. 예배에 참석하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아니면 여러분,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예배를 잘 드려. 나 구원받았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배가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요, 순종이 구원이에요. 순종이. 근데 순종은 이제 온전한 단계가 와요. 그게 온전한 구원이에요. 순종은. 순종이 예배만 있습니까? 삶에서 순종합니다. 직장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모든 영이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이게 구원이지요. 구원. 그전에 뭐예요? 그전에는 예배를 경험하는 거예요. 예배를. 잘못된 예배가 뭡니까? 됩니까? 구원을 이탈해버려요. 오히려 또. 예배, 예배 정하면. 또 한 성도가 있는데 얼마 전 토요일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열받았어요. 왜? 교회를 막 지가 선택하려고 하는 거야. 지 맘대로. 하나님 뿔이 났어요. 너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 가만 안 두게 진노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칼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거스가 증가. 정말 구원 상실됩니다. 예배 단계에서 예배 단계. 예배 단계 구원 상실된 거 아니에요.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 원치 않는 데 가면 구원 상실돼 버려요. 구원은 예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은 어디 있습니까? 구원은 순종에 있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여러분, 왜 마태복음에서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이 구원이 나오냐면요. 마태복음 앞에 다 내용이 있는데 그걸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요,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계명과 명령 앞에 순종될 때 구원이 확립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뭐예요? 그냥 예배자예요. 그전에는 그냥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게 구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 점심 먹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구원이 어렵네요. 저도 그랬어요. 이게 바로 깨닫는 거예요. 구원이 어려운 겁니다. 이분 생각할 때는 가까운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 구원 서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명령이 있어요. 오지 말라는 거예요. 뭐 하느냐? 제주도에서 남편을 왕처럼 섬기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그런 깊은 단계 도달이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팔 개월 뒤에 아기를 낳고, 아기가 이제 둘이 됩니다. 그러면 뭐예요? 그때 오라는 거예요. 그 근처로. 그때 뭐예요? 그때 드디어 구원과 확립된 거예요, 여러분들. 네. 순종했으니까. 여러분, 순종이 구원입니다. 불순종은 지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원치 않는 예배 속에서 기도, 예배드리면요, 그건 지옥 가게, 자기도 백 쓰는 거예요. 지옥 가겠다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려 지옥 갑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삼십삼억이 기독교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웃기지 마십시오. 다 예배드립니다. 나름대로는. 다 자기 주관이 있어요. 왜 천국 많이 못 들어갈까요? 다 오해합니다. 아, 예배드리는데. 예배는 다 드려. 기도 이십 시간, 이십 시간인데 지옥, 지옥 갔는데 이십 시간에도. 어, 기도 이십 시간 하는데 지옥 갑니다. 왜? 구원이 예배 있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가 뭐예요? 기도, 찬송, 말씀. 여기 구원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을 알기 위한 방법, 우리의 방법들이에요. 수단들이에요. 근데 마치 이게 구원인 줄 알아. 아, 내가 기도를 뭐 시원하고 막 내가 하나님 앞에 뭐 물 마고. 그 구원 아닙니다, 그거. 구원은요, 하나님의 온전한 순종이에요. 그래서 순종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내가 태우는 거죠. 새끼 나귀처럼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챕터가요, 제가 구원, 네, 방법, 오직 믿음이라고 써놨어요. 이걸. 구원은 오직 믿음인데 믿음이 뭐냐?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님께 전적인 순종. 이게 믿음이에요. 부분적 순종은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아, 믿음을 구원하는데. 맞아요. 믿음은요, 전적인 순종이래요. 부분적 순종이 아니에요. 부분적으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온전하게. 마치 나귀 새끼가, 새끼 나귀가 따라가는 것처럼. 여러분, 이거 형상화죠? 그림이에요. 뭘 보여주냐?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 믿음이 뭐냐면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갈 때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관계냐? 아니면 발로 줄 연결되지 않고 떨어지는 나귀 새끼냐? 여러분, 여러분 어떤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줄 연결돼가지고 예수님이 하는 대로 다 하는 단계냐? 아니면 어미 나귀가 있는데 저기 떨어진 나귀 새끼가 있어. 혼자 놀고 있어요. 그런 단계입니까? 여러분, 어느 게 믿음입니까? 믿음은 자기 어미 나귀 새끼 끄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의 전선줄에 묶여가지고 그대로 순종하는 모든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온전한 순종으로 돌아오십시오. 부분적 순종의 삶에 살다가 지옥 가지 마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돌아오십시오. 이게 믿음입니다. 마치겠습니다.